안녕하세요. 어제 21번 포켓노트에 작성했던 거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보았는데요. 가장 긴 변을 오른쪽에다 놓고요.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우리가 정정을 했는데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 어떻게 하느냐? 제일 긴 변의 길이를 9라고 놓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두 변의 합은 9보다 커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연결해 봅니다. 3, 4 안 되죠. 3, 4 오면은 두 변의 합이 9보다 작아서 안 됩니다. 3, 5 어때요? 두 변의 합이 또 9보다 작죠. 3, 7. 그래서 3, 7은 가능하게 됩니다. 이렇게 써주시고요. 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제 3으로 가는 거 끝났고요. 4로 가볼게요. 4, 5는 두 변의 합이랑 9랑 같아서 안 됩니다. 그러면 4, 7을 갑니다. 4, 7 괜찮죠? 두 변의 합은 11이고 9보다 큽니다. 그 다음에 5, 7. 자, 5, 7도 괜찮죠? 이렇게 해서 가장 긴 변이 9일 경우는 여기서 이제 끝나게 되는 거고요. 가장 긴 변이 또 7일 경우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3, 4로 하게 되죠. 3, 4 같아서 안 됩니다. 그러면 3, 5 가능하죠. 자, 3, 4, 3, 5 했고요. 그 다음에 4, 5 어때요? 4, 5 괜찮고요. 어디 갔지? 아이고, 비가 엄청나게 오네요, 밖에. 거기도 비가 오나? 했고요. 4, 5 했고, 네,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이제는 5로 하는 5가 가장 긴 변일 경우를 또 한번 해보는 거죠. 그러면 5가 가장 긴 변일 경우는 3, 4밖에 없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아야 됩니다. 이쪽이 다 크겠죠. 지금 다 이쪽이 크게 잡혀놨죠? 이렇게 하면은 어렵지 않겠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가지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째, 2번 이거 나가는 거 한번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작도한 겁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이거 작도할 때 어떻게 합니까? A, B, OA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도 원 똑같이 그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점 A와 점 B의 선분의 크기를 측정한 다음에 여기 똑같은 크기로 작도해 주시고 그 다음에 교점을 연결하는 거죠. 자, 옳지 않은 거 가볼까요? 이 선분의 길이죠. 선분 AB랑 선분 CD는 같은 거죠. 작도할 때 우리 같이 했기 때문에 같은 것이고 OA하고 OB는 같은 반지름으로 그렸던 원입니다. 같죠? 그 다음에 OB하고 PC, OB하고 PC, 예, 같은 원을 그렸기 때문에 얘도 맞죠? 자, PC하고 CD, PC하고 CD. 아, 이거는 원의 반지름이 PC인 거고 CD는 이제 선분의 길이를 측정했기 때문에 서로 다른 겁니다. 예, 이걸 같은 걸로 취급하면 안 되고 그거를 같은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그걸 답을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 5번은 XOY, XOY를 작도해서 DPC라는 각을 작도했기 때문에 맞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해주면 되고요. 밑에 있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다음 장 삼각형이 세 변이 주어질 때 삼각형을 만들 수 없는 건, 자, 여기 있죠? 가장 긴 변의 길이보다는 나머지 두 변의 합이 더 커야 됩니다. 자, 가장 긴 변 놓고 나머지 두 변이 더 커야 됩니다. 이쪽이 크죠? 네, 좋아요. 가장 긴 변, 나머지 두 변이 더 커야 돼요. 좋아요. 뭐 같은 경우는 뭐 나머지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얘도 가장 긴 변, 이거는 같죠? 이거는 만들면 안 되는 거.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는 조건입니다. 얘는 만들어지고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나왔을 때 삼각형이 될 수 있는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 그럼 이거는요, 가장 긴 변을 x로 한번 놓을게요. 그러면 x는 3 더하기 5보다 이쪽이 더 커야 됩니다. 3 더하기 5가 1번. 가장 긴 변이 x인 경우와 가장 긴 변이 5인 경우를 두 가지를 나눠서 해봐야 됩니다. 가장 긴 변이 5인 경우, 그러면 5하고 3 더하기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를 풀면은 x는 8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x는 8보다 작고 얘는 이항해도 됩니다. 이항을 한번 해보세요. x는 3을 플러스 3 이항해보세요. 방정식하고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3에서 2죠. 이거가 됩니다. 그래서 2보다 크고 8보다 작은 아이를 써보세요. 3, 4, 5, 6, 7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삼각형이 하나로 결정되는 경우, 자, 보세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두 변의 길이와 그 낀각이 주어질 때, 한 변과 양끝각이 주어질 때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인 것 같아요. B가 지금 공통으로 끼어 있으니까 B각이 나왔네요. 이거 참 좋죠. 좋아요. 세 각이 주어지는 경우는 삼각형이 하나로 결정되는 조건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안 됩니다. 예, 안 되고요. 그 다음에 AC 한 변과 양끝각 아주 좋습니다. A각 나왔고 C각도 나왔고 한 변 나왔습니다. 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한 변과 양끝각이 A각하고 B각이 나와 있는데 이건 A각이 안 나왔죠. 하지만 선생님이 어떻다 그랬어요? 계산하면 됩니다. 180에서 두 개 더해서 빼주면 되죠. 자, 그럼 얼마예요? 180에서 110을 빼니까 70이 되죠? 예. 그러면 한 변과 양끝각 정확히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한 개로 결정이 되는 경우입니다. 자, 이거 볼까요? 이거는 세 변이긴 한데 가장 긴 변하고 나머지 두 변의 합을 한번 해봅시다. 이거 같아요. 아, 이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삼각형이 하나로 결정되는 거를 다 하나씩 이렇게 체크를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요. 삼각형 그려보는 게 낫겠죠. 자, 삼각형을 그려보겠습니다. ABC. 자, 그렸습니다. 자, AB가 지금 6cm입니다. 6cm 씁니다. BC 5cm 씁니다. 그러면 이것만 나오면, 두 개만 나오면 안 됩니다. 세 개가 나와야지 삼각형이 하나로 결정이 되는데, 나는 선생님 끼어 있는 각 하고 싶어요. 그럼 B각을 주어지면 됩니다. 예, B각을 정해주면은 삼각형이 하나로 결정될 것이고, 또 하나는 AC의 변을 주어지면 되는데 AC가 두 개 나왔네요. 그럼 두 가지 다 해봐야 됩니다. 만약에 AC가 8이라고 생각하고 세 변의 길이의 조건이 되는지, 6 더하기 5가 이쪽이 더 크는지 이렇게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이거 되게 좋죠. 근데 AC가 11인 경우는 안 됩니다. 왜? 11이 가장 긴 변이고 나머지 두 변을 했는데 같아져 버리죠? 같아져 버리면 안 되고 가장 긴 변을 놔두고 나머지 두 변의 합쪽이 커야지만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합동인 삼각형의 특징 보면 세 줄짜리가 합동이고 이거 대응점으로 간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A의 대응점이 D인 거고 B의 대응점이 E, C의 대응점이 F입니다. 그거 해서 자, EF의 길이를 구하라. EF 밑에 나오죠. 찾아가면 되고요. A각의 크기를 구하라. 여기 대응각 찾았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E각의 크기를 구하라. E각은 이쪽 각입니다. 이쪽 각은 어떻게 하면 되니까 안 나왔지만 구할 수 있죠. 왜? 180도에서 60도와 여기 80도, 여기가 80도니까 그걸 더해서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잘 나오죠. 자, 합동인 삼각형을 모두 찾고 그때 합동 조건을 말하여라. 눈으로 보는 걸로 하면 절대 안 됩니다. 합동 조건은 자, 세 변의 길이가 같은지 확인해야 되고요. 대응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끼인각의 크기가 같은지 확인해야 되고요. 대응하는 한 변의 길이와 양극각의 크기가 같은지 확인해야 됩니다. 자, 이거는 두 변과 끼인각입니다. 그럼 기역과 같은 거 한번 찾아볼까요? 9하고 11 있나요? 9하고 11하고 60쪽 있나요? 자, 여기 있네요. 네. 그러면 뭐라고 쓰면 돼요? 기역과 미음. 그때 합동 조건은 뭐예요? 변은 S라 하고 각은 A라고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때 합동 조건도 써야죠. SAS 합동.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자, 니은과 합동인 거 있나요? 한 변과 양끝각. 6과 60, 45. 6과 60, 45가 얘는 없는 것 같지만 요각을 구하세요. 180에서 60하고 45 더하니까 115 빼세요. 180에서 115 빼면은 얼마입니까? 5하고 7에서 1, 65 나와야 됩니다. 이게 65가 나와 있는 거 딴 쪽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없죠? 예, 니은 없습니다. 자, 디귿 볼까요? 디귿은 요 한쪽 없으면 여러분 계산하세요. 얘는 75랑 45 더하세요. 120이죠? 얘는 60입니다. 자, 그럼 6cm에 60과 45 깔고 있는 거 찾아보면 됩니다. 응? 이거 잘못 풀었나? 아, 이거 105죠? 선생님 계산 잘못했다. 미안. 자, 이거 둘이 더하면 105니까 180에서 105를 빼니까 얘는 75가 나와야 정상이죠? 예, 75. 이거 있네요. 그럼 얘는 60이 된 거고, 그럼 한 변과 양끝각 여기 60, 45, 45 똑같죠? 그러면 예, 니은과 디귿도 됩니다. 니은과 디귿도 되는데 한 변과 양끝각 각은 A고 변은 S고 각은 A니까 ASA 합동 되죠. 자, 리을 볼까요? 8, 6, 80 있는 거 찾아보세요. 여기 있죠. 리을과 비을. 그럼 뭐라고 쓰면 돼요? 세 변이니까 SSS 합동. 이렇게 해서 여러분 해주시면 됩니다. 대표 유형 다 해보겠습니다. 자, 삼각형이 이제 합동인데 지금 한 변 한 변 같고요. 한 쌍의 각이 이렇게 같습니다. 세 개가 맞아야 되는데 지금 두 개까지만 맞죠? 그러면 이제 뭘 추가해야 될지 조건을 말하라. 이런 문제 잘 나오죠. 이거는 나올 겁니다. 한번 보세요. 한 변과 양끝 하고 싶어요, 선생님은. 그러면 비각하고 이각을 하고 싶어요. 있네요. 그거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끼인각 하고 싶어요. 75가 끼게 하려면 AC 선분하고 DF가 같아야 됩니다. 그거 하면 좋겠네요.
그런데 하나 더 유심히 봐야 할 거는, 자, 보세요. 자, 여기 C각하고 F각의 크기를 같게 한다. 이것도 괜찮습니다. 한 변과 양끝각이 굳이 한 변에 있는 A각과 B각만 나온다는 것만 보지 말고 다른 쪽 각 나와도 됩니다. 같기만 하면 됩니다. 왜? 얘랑 얘랑 같고 75, 75 같으면 당연히 B각도 같아지게 되기 때문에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이거 CF도 가능성 있다는 거. 아까 AC도 된다는 거. 그 다음에 B가 한 변과 양끝각 된다는 거죠. 그런데 디귿은 절대 될 수 없습니다. 왜? 두 변과 끼인 각은요, 반드시 그 끼어있는 각으로 해야 되는데 A, B, C하고 E, F는 끼어있는 각으로 유도가 안 되죠. 끼어있는 각이 되려면 이 각이 나와야 됩니다. 요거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각을 작도하면서 삼각형 합동을 증명하고 있네요. OA랑 같은 OA랑 이쪽에서 찾는 거예요. OA, OA 여기죠. 그러면 PD, 선분 PD가 되는 거, OB, OB랑 같은 거는 PC, 선분 PC 쓰면 되고, AB랑 같은 거는 선분 DC. 이거 보고 해도 됩니다. 네. 자, 변변변이니까 이제 SS, S 합동이다. 그렇게 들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자, 합동하면 이런 거 되게 잘 나오죠. 자, 이거 합동인 삼각형 보여요? 여기 보고 할까요? 그냥? 자, OAD 갈까요? OAD, OAD. 자, 누워있는 삼각형 OAD 같습니다. 그러면 또 O, 자, 짧고 길게 갑니다. 얘도 짧고 길게 가서 OCB. 예, 대응점의 위치까지 정확히 맞춰져 있습니다. 괜찮고요. 그럼 이걸 보고 한번 표시해 볼까요? OD. OD의 대응변은 OB. 이거 맞죠? AD. AD의 대응변은 CB. 이거 맞죠? D각. D각의 대응각은 B각 맞죠? OA의 대응변 AB 틀렸죠? 요 그림 보고도 안 하고 요거 하나만 결정이 나면 이 결정된 정확한 삼각형의 대응점으로 연결해서 풀어도 됩니다. 물론 그림 봐도 되고요. 자, 이것도 볼까요? 이거 합동인 거 보이세요? 자, 이거 엇각이 보여야 됩니다. 변은 하나밖에 안 나왔네요. 여기 엇각이 이렇게 보이죠? 자, 변 하나 각둘입니다. S. 변 하나 각둘 뭡니까? 변 하나 각둘은 ASA 합동으로 아마 증명이 갈 겁니다. 자, 이제 볼까요? 그러면 삼각형 합동이 이걸 먼저 챙겨봅시다. AFE라고 했죠? AFE. 예, 대응점 맞게 가나 볼까요? AFE, DCE. 아주 좋아요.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는 게 좋을 겁니다. 자, AEF. AEF의 대응과 DEC 맞고요. FAE. FAE의 대응과 CDE 맞고요. AF의 대응각 DC 맞고요. CD의 대응각 FA 이거 틀렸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끝났습니다.